앉아봐. 빨리. 아, 뭐 없어. 빨리 앉아봐.
뭔데 이거?
<laughs> 의심이 많아. 너, 너 웃음 잘 참냐?
어, 나 뭐, 뭐 웃긴 거 웃고 안 웃기면 안 웃지.
내가
난 한 번 딱 근데 안 웃으려고 하면 안 웃어.
아 진짜?
어.
나랑 내기 하나 하자.
응?
내가 인터넷에서 태권도 재밌는 영상들을 모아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었거든.
어, 아 이게 그 영상이야?
어.
그래서 이거 해서 뭐?
한 번도 안 웃으면 내가 오늘 저녁에 술 살게.
술?
어.
얼마?
맛있는 거. 그냥 먹고 싶은 거.
백만 원도?
아니, <laughs> 백만 원 좀 그렇지. 십만 원.
십만 원 안 줘? 뭐, 아니, 뭐 나는 뭐, 난 무조건 참을 수 있어.
참을 수 있어?
응.
그러면 만약에 하다가 웃었다.
응.
요 강력한 강력한 백망치로 만든 거야, 알았지?
웃는 기준이 뭔데?
웃는 기준? 기준 딱 말해줄게. 이빨 보이면 안 되고 소리 내면 안 됩니다.
응, 오케이. 뭐 시작하면 돼?
스페이스바 누르면 돼.
<laughs> 아, 시작할게. 시작한다.
응.
옆, 아 잠깐만. 옆에서 옆에서 방해하지 마.
아니 방에 있지 당연히. 나도 웃음 참기 챌린지 중 하나야.
나,
난 소리는 안 낼게.
<laughs> 아, 니 때문에.
빨리.
시작할게.
잘 참네.
아니 내가 웃다가 이걸 빨리 시작해. 시작해.
자, 시작한다.
이제부터는 맞는 거와의 싸움이야. 예.
시작한다.
시작해. 예.
시작한다.
Nope. Nope.
아, 여기까지.
아.
잘 참는다 그래도.
<laughs> 나는 여기서 아는 영상 나올 때 하나도 안 웃겨. 용현이 형 이거 있잖아. 너무 많이 봤잖아. 이, 이게 아마 우리나라 태권도 영상에서 제일 유명할 거야.
맞지 맞지.
그 짤 계속 나오는 게 좀 잘, 잘했다. 여기까지.
아, 아 이게, 이게 필살기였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게, 이게 웃긴 영상 있거든.
어.
타이밍을 못 잡겠어.
웃참? 웃음참기챌린지? 뭐 저는 사실 뭐야 안 웃겼는데 음, 뭐 친구 돈 쓸까봐 그냥 뭐 두 번 정도 웃어줬어요.